영덕의 주원농장입니다.
아유, 우리 박 사장님.
예. <laughs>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이야, 공기가 참 좋습니다. 그죠?
아, 그러네요.
예. 여기 이 복숭아 지금 이제 수확하고 있는 거다.
지금 이제 수확을 한 열흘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예.
아, 제가 봐도 복숭아가 아주 탐스럽게 생겼네요.
예, 원래 진짜 가물어서 되게 마음고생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저도 좀 며칠 만에 보는 거거든요.
예.
근데, 예, 생각보다 물건, 상품이 좋아서, 예, 다행입니다.
예. 한 개 따봐도 됩니까?
예, 예, 괜찮습니다.
이야. 이 정도면은 복숭아가 큰 겁니까?
뭐 큰 것까지는 아니고 아직은 무난하죠. 이제 지금 한창 더 클 때입니다.
이게.
예, 위에 더 큰 거 이런 거부터 따고 수확하고 이제 수확해두고 나면은 이런 게 굵고, 예,
예. 네. 지금 여기에 이제 우리 쑥쑥 튼튼 단지바이오에서 개발한 쑥쑥 튼튼하고 지금 어떤 거 어떻게 시비?
예. 지금 제가 딴 거는 따로 사용한 거 없고, 전에는 이제 뭐 농약방에서 주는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이 썼어요.
예.
그런데 원래는 제가 다른 건 안 쓰고 딱 해조 추출물이랑 이 쑥쑥 튼튼, 딴 제품은 제가 아직 못 쓰고 쑥쑥 튼튼만 썼거든요.
네. 예. 예. 네. 예.
처음에 가져왔을 때 이제 바닥에 관주 아니고 그냥 일반 살포, 바닥에 살포하는 거 그렇게, 그거는 1000리터에, 아, 500리터에 한 4리터 정도 넣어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바닥에 뿌려주고, 그 뒤로는 약 칠 때마다 처음에는 뭐 3리터씩 넣고 그 다음에 2리터, 요 최근에는 1리터씩만 계속 들어갔고요.
예, 예. 연면 시비. 예. 토양살포. 예. 지금 이제 대략 요 우리 요 복숭아 밭은 몇 평입니까?
복숭아가 지금 이쪽에만 한 3000평입니다.
3,000평.
예, 예.
3,000평에 지금 얼마 썼죠?
3000평에 뭐 금액으로 따지면은 뭐 50만 원 안 쓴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예.
지금 우리
지금 제가 그때 사장님 뵌 게 4월인가요? 그때 4월부터 해가지고 꾸준하게 해가지고 지금 뭐 몇 번 치고 있는데, 저희가 한 차에 8차 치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근데도 바닥에 살포하고 다 해서 뭐 50만 원도 안 든 것 같아요.
지금 우리 박사님 보실 때 원래 복숭아 농사는 지금 농사하신 지는 얼마 됐죠?
제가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는 거의 한 10년 됐습니다.
10년.
네.
10년 동안 복숭아 농사를 지어 보셨잖아요.
네.
예년에 비해서 쑥쑥 튼튼을 쓰고 나서 현격히 좀 쉬워졌다라는 느낌이 안 들어요. 농사 짓기가. 병충해 관리라든가.
뭐 일이 많아서 제가 그리고 쑥쑥 튼튼을 정확하게 어떻게 쓰는지 아직 요령이 없습니다. 원래 처음이라서. 근데 그 지금 복숭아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요런 복숭아 작년에 이 나무 수확한 게 전부 다 요거에서 요거보다 좀 더 크면은 한 요 정도, 사장님 들고 계신 이게 이 나무에서 가장 큰 좀 그런 쪽이었거든요.
예. 예. 요거. 예. 예.
근데 지금 제가 봐도 원래 이쪽에 이런 거는 뭐 거의 제 주먹만 하고 그러네요.
한 개 한번 따보시죠. 우리 사장님.
아, 이런 거는 아까운데.
아, 아까워요.
<laughs> 예, 이런 건 좀 아깝네요.
하나 따봐요. 그래도 뭐. 예, 아, 따기가 아까울 정도로 상품이 굵다.
아직 요런 거 지금 한참 굵기 시작하는데, 그때는 제가 이거 수확한 게 8월 한 7일 정도?
예. 맞네. 야,
지금보다 한 보름 정도 더 굵어서도 요거보다 작았어요, 이 나무에.
네, 예.
근데 원래 가물었는데도 지금 제 생각보다 많이 굵네요.
좀 이따가 당도 체크도 한번 해보고.
아유, 이거 아직 덜 익어서 <laughs> 나올까 싶습니다.
덜 익었는데도 한번 우리 얼마나 단지 한번 보고.
아, 예.
저는 이 복숭아 나무를 저도 이제 원래 병충해 때문에 병충해 예방약을 개발하다가 지금 아까 내가 드렸지만은 이 한방키를 가지고 이 복숭아에 진딧물이고 벌레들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예. 예. 아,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뭐 사과는 괜찮아요. 사과는 이제 안 그런데 복숭아 농사 지으면은 봄부터 해서 세균성 구멍병 약을 치면은 일반 약이랑 충제랑 구멍병 약 세 가지가 들어가니까, 예, 구멍병 세 가지가 들어가니까 진딧물이 많아도 그 전문약을 쓰기가 힘들어요.
네. 예. 구멍병. 예. 예. 예.
근데 원래는 비가 오네. <laughs> 제가 원래는 이거 믿고 쑥쑥튼튼 믿고 구멍병 방제를 따로 안 했어요.
예. 예.
따로 안 했는데도 지금 여기 상품 보면은 깨끗하거든요.
아, 구멍병 약제를 안 쳤는데도 그 병 하나.
예. 제가 4월 초에 그때 이거 가져오기 전에 한번 항생제 처음에 딱 그때 치고, 그 이후로는 제가 뭐 농약방에서 치라 그러는 거, 아니, 내 쓰는 거 있으니까 일단 원래 그거 믿고 써볼란다 그러고 제가 그 이후로는 항생제를 안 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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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면 뭐,
예, 근데도 지금 여기 뭐 구멍병 때문에 뭐 잎에는 약간 이렇게 구멍 뚫린 게 있긴 한데 열매 가야 돼 가지고 막 그런 거는 안 보이거든요.
예.
예.
그러면, 원래 그러면은 예년에 비해서 그러면 농약 친 거는 3분의 1도 안 된다, 그죠?
농약 아무튼 많이 좀 줄였죠.
많이 줄였다.
예, 좀 줄였죠.
대단한.
제가 겁이 나서 뭐 전에보다 막 양을 이제 횟수를 줄이지는 못해요.
예.
저도 겁이 나니까.
예.
그리고 이거 원래 처음 쓰니까 제가 그런 건 있고 세균성 그것만 딱 신경 써가지고 그것만 쳤는데
예. 약발도 잘 받죠.
예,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쑥쑥 튼튼하고 다 섞어서 이제 쳤을 거 아니에요, 그죠? 농약 칠 때도.
쑥쑥 튼튼 이제 농약 썼고 쑥쑥 튼튼 뭐 이렇게 넣어가지고, 예, 그렇게 치고.
희석해서. 그렇죠. SS기가 몇 리터짜리죠?
저게 1000리터입니다.
1000리터.
예, 예.
1000리터 저거 한번 칠 때 쑥쑥 튼튼
예.
제일 처음에는 6리터 넣습니다. 한 차에.
한 차 6리터.
제일 처음 초기에는 이제 많이 들어가야 효과가 좋다 그래서 처음에는 6리터 넣고 그 다음에 4리터 넣고 이제 그 이후로는 그냥 계속 2리터씩 그렇게만 넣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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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제 2리터씩만 넣어가지고도 방제를 했는데, 예.
네네.
지금 보니까 벌레고 뭐 하나도 안 보이네요. 거의 안 보이네.
뭐 원래 늦게 뭐 나방류는 좀 이렇게 발생한 게 보이긴 하는데 뭐 열매에는 딱히 뭐 가해한 그런 건 안 보이고, 예, 깨끗합니다.
없는 것 같아. 예. 예. 지금 보면은, 아유, 여기도 지금 발로 밟아도 푹신푹신하네.
아, 예.
예. 예. 뭐야. 이게 아주, 그죠?
예, 저희 뭐 과손이 흙이 부드러운 편입니다.
예. 예. 여기가 영덕인데 거의 청송하고 가깝게 붙었죠.
그렇죠. 저희 바로 조금만 넘어가면 청송이고 하니까, 예, 비슷하죠.
아유, 여기 토양 관리는 지금 뭐 어떤 걸 넣어줍니까?
저희가 그 어분퇴비, 예, 어분퇴비 그것만 들어가고, 제가 원래는 이거 뭐 딴 거 딱히 안 썼는데 어분퇴비 넣고 그냥 이거 미생물 넣고 하는데 수세가 좀 셌어요.
어분퇴비. 네, 어분퇴비만 넣었는데도 미생물은 수세가 좋다.
어분퇴비하고 미생물만 넣었는데도, 예, 수세가 나무 이거 손 뻗은 거 보면 아시겠지만은 수세가 이렇게 세가지고 많이 쳐냈거든요.
예. 네.
그래가지고 딱히 뭐 원래는 비료 같은 거 추가로 치는데 그런 거 원래 사용 안 하는 편이고, 원래 <laughs> 비료가 많이 올랐는데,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박사님, 이거 나무 복숭아가 한 가지에 보통 몇 개를 답니까?
예.
기준이 있잖아요. 보통 우리가 뭐.
뭐 저희가 이게 키우는 방식 따라 좀 차이가 있기는 한데, 원래 좀 뭐 일이 원래 인력 구하기가 힘들고 뭐 일이 바쁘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원래 요런 가지에 뭐 이렇게까지 안 달아요.
네. 예.
<laughs> 원래 좀 많이 달린 편이에요.
예, 많이 달아난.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지금 이쪽에도 보시면은 이런 거 알 괜찮거든요. 많이 달아놨는데도 제법.
예.
예.
야, 과가 사이즈가 전부 비슷하다.
예, 사이즈가 뭐, 예.
예, 위쪽으로는 크고.
나무가 이제 복숭아가 위에부터 이게 그 세력을 당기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복숭아 농사에서는 우리가 이제 토양에 어분 퇴비 그 한 포에 얼마 정도 하죠?
예. 한 포에 뭐 보조 안 받고 그냥 2만 원 정도 합니다.
2만 원.
예.
그러면 3,000평에 한 몇 포 정도?
저는 뭐 3,000평이 거의 한 100포밖에 안 써요.
100포.
예.
100포 같으면 여기 3,000평이면은 이 나무가 몇 나무입니까?
저희 집은 좀 밀식이라서 한 500, 550주 정도 되거든요. 근데 뭐 다른 데는 한 200주 정도,
500주에 그러면은 한 포 정도 들어가네, 그죠?
500주,
아까 뭐 100포 말씀하셨으니까.
예, 뭐 5주에 한 포 정도 들어가는데, 원래 일반 퇴비는 좀 뭐 평당 한 포 이렇게 보거든요.
아, 5주에. 5주. 예.
평당 한 포 아니면은 뭐 몇 평당 한 포 보는데 여기는 좀, 예, 쉽죠, 아무래도.
예. 아유, 참.
그래도 우리 박 사장님이 복숭아 농사 좀 우리 쑥쑥튼튼 덕분에 예, 잘 지은 것 같고 참 본인이 만족해 하시니까 제가 참
예. 원래 다른 저보다 농사 잘 지으시는 분들이 예년에는 뭐 저희 집에 병 왔는데 그 집에는 뭐 병 와봐야 조금 있는 정도 그랬는데, 원래 이 여기 말고 다른 곳에 있는 그 이미 수확 다 끝난 거, 거기는 다른 집에는 뭐 병이 제법인데 저희는 진짜 바닥에 땅에 붙었는 거 그런 거 약 안 들어가는 데만 조금 병이 있고 나머지는 무사하게 좀 넘겼습니다.
예. 야, 지금 이게 큰 것, 여기서 지금 더 큰다는 거잖아요.
예, 여기서 더 커야죠. 한창 지금 큽니다.
이것도 좀 적은 거네.
예.
<laughs> 참 좋다. 아주 땡땡하네요.
어이, 단단하죠.
예. 그리고 여기 사과는 지금 몇 평을 하시고?
사과 여기만 2000평입니다.
2000평.
네.
아유, 사과 농사도 2000, 사과에도 약 많이 치잖아요.
<laughs> 똑같죠.
그죠? 여기하고 지금 같이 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원래 그렇게까지 안 쳐도 되는데 이제 뭐 치다 보니까 예, 좀 같이 치는 편입니다.
사과나무도 지금 상태가, 이거는 품종이 뭔가요?
미얀마입니다.
미안?
미얀마.
미얀마.
예.
이거는 가을에
네, 가을에 11월 돼서 수확하는 겁니다.
11월 수확.
예.
아, 이거는 부사 같은 그건 아닌가요?
예, 아니, 부사와 같은 다 비슷한 품종입니다.
아, 부사와 같은 품종인데
예, 예. 이제 약간 개량된 품종이죠.
개량된 품종.
네.
지금 사과나무 상태는 지금 어떤가요?
원래 그 서리 피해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제 착과량이 적어요.
예.
예, 착과량이 적어서 뭐 나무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세가 되게 많이 세거든요.
네. 예.
근데 뭐 수세는 센데, 수세가 세면 원래 이게 잎으로 영향이 다 가니까 좀 열매가 안 굵어요.
예.
근데 뭐 그런 거 치고는 뭐 열매 전반적으로 사이즈도 괜찮고, 예.
네. 현재. 야, 여기는 사과도 아주 야무게 지금 달렸다.
예, 저희가 뭐 칼슘 뭐 이런 것도 신경을 쓰기는 하는데, 원래 저희가 이거 착과량이 적으니까 거리 적과를 하나도 안 했거든요.
예.
여기 보시다시피 딱 붙어 있잖아요, 사과가.
아, 요렇게.
예, 원래는 이게 이렇게 간격을 두거든요.
아, 이렇게 간격을 두고.
예, 간격을 두는데 원래 그냥 다 달아놨어요.
네.
<laughs> 예,
그냥 다 달아놨다. 다 달아놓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박사님 지금 현재 오늘이 7월 21일이죠.
예, 예, 그렇죠.
7월 20일 앞으로 한
한 4개월.
4개월 4개월 정도 있으면 이제 이것도 수확한다.
예, 예.
야, 그럼 지금 이것도 저가도 안 하고, 그럼 저가 안 하는데 인건비는 좀 줄었네.
<laughs> 저가를 좀 덜 했죠, 아무래도.
예, 덜했다.
예.
덜한 치고 우리 박사님 보실 때 만족한다.
뭐 전반적으로 좀 깨끗한 편이라서 뭐 지금부터 이제 예, 예.
그러면 이 정도 달았으면은 원래 수확은 괜찮은 거예요?
양은 적은데 뭐 굵어주겠죠.
예. 그거는 뭐 우리 농사 전문이시니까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예, 예, 네.
지금 다른 농가에는 그러면 사과가 안 달려 있겠네요.
아니요, 다른 데도 뭐 이제 농사 잘 지으시는 분들 착과량 뭐 나무 따라 달리긴 달리는데 뭐 이렇게 지금 벌써부터 이렇게 그냥 병 약한 그런 거 있는 것도 있고, 요새 뭐 사과농가에 화상병, 예, 뭐 그런 거 걱정 많이 하는데 뭐 저는 그런 거 걱정은 좀 덜 하는 편입니다.
네. 예. 예. 우리 쑥쑥튼튼이 각종 세균 바이러스 상당히 강해요.
예, 예, 저도 좀 그거 믿고, 예, 뭐 항생제 같은 거 뭐 따로 이렇게 나오는 거 가능하면 좀 안 쓰려고 그러고, 예, 예.
거의 뭐 지금 거의 친환경 수준으로, 예?
아이고, <laughs> 농약 치는데 뭐 그렇습니다.
가는 것이다, 그죠? 우리 박 사장님 뭐 카메라 한번 보시면서 우리 단지바이오에 혹시 바람이 있다라면 뭐 무슨 충고를 해주실 게 있으면 또 충고도 해주시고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아, 예. 제가 뭐 이렇게 농약도 그렇고 영양제 같은 거 공부도 많이 하고 뭐 뭐가 필요한지 이런 거 많이 배웁니다. 배우면서 아, 원래 기존에 쓰던 이런 제품이 있으면 단지바이오에서도 좀 이제 그 기능은 그대로 있대 또 미생물은 살아있는 좀 그런 제품 좀 다양하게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딱 그 바람입니다.
예. 하여튼 뭐 지금 새로운 지금 현재까지 단지바이오에서 지금 제품 개발되는 게 지금 15가지입니다.
예.
예, 한방길도 2까지.
<laughs> 아, 또 따로 있습니까?
예, 저거는 1이고, 아까 내가 드렸는 거는 2는 이제 다 아까 희석해가지고 뭐 농가에서 자꾸 섞으라 그러면은 혼동이 돼가지고 아예 뭐 회사에,
예, 예. 아, <laughs> 예, 나이 드신 분들 좀 불편하죠.
예, 아유 뭐 풀밭 관리도 잘 해놓으시는 것 같고, 저는 참 마음에 들어요. 항상 어느 농가를 가보더라도 나 흙이 참 흙이 좋으냐 나쁘냐, 나 이걸 많이 만져봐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흙이 이게 결국은 이 나무의 수세라든가 모든, 예, 이 농장에, 예, 환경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렇죠. 저희 여기 지금 진짜 비료 하나도 안 쳤거든요, 원래.
아, 이제 그 퇴비 한번,
퇴비치고 미생물 딱 뿌리고 딱 그게 다예요.
야, 그러면 원래 이 사과나무 2000평 같으면은 약값하고 뭐 퇴비 이 비용 한 돈 1,000만 원 더 가지 않나요?
뭐 약값은 별도로 하고 퇴비 약이랑 퇴비 이걸 떠나서 그냥 비료값만 뭐 원래 같은 경우에 최소한 100만 원은 더 들죠, 보통.
네. 그 6000평 사과 농사 하시는 분이 있는데 물어보니까 연간 농자재비가 2천만 원 들어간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뭐 2천만 원 충분히 들어가죠. 예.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에 2000평이니까 6000평에 2천만 원이면 약 한 700만 원 정도 들어가야 되잖아.
그렇죠.
근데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에
지금 뭐 다 해봐야 한 200만 원 정도 아끼는 것 같아요.
그럼 3분의 1로 3분의 1 이상 줄었네.
3분의 1, 예, 조금, 예, 그 정도 준다고 봐야죠.
다른 농가에 비하면. 농자재비 줄이고 제품은 제품대로, 나무는 수세관리라든가 이런 게 잘 돼 있고.
네네.
야, 오늘 반갑습니다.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유, 예, 먼 데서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자, 우리 저 카메라 한번 보시고 진짜 단지바이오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네. 예, 단지바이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